오, 뭐야. 그냥, 그냥 뛰어넘는데? 야, 뭐야. 그냥 뛰어넘잖아. 망했네. 아니야, 얘들아. 과연, 과연, 일 등 강의. <laughs> 어떡해. 어떡해. 아, 웃겨. 리더야, 넌 점프해야 돼. 안 돼. 못 들어. 야, 아니야, 아니야. 어떻게 들어? 어떻게. 야, 부시는데? 사 등 리더. <laughs> 나머지 애들 과연 들어올 수 있을까? 야, 야, 리더가 뚫어놔서 애들 그냥 들어오는데. 꼴찌를 가리자. 이쯤 되면 꼴찌를 가려야 돼. 더 들어오고 싶게 간식을 줘야겠어. 급해, 급해. 마음 급해졌어. <laughs> 들어왔어, 들어왔어. 이제 밑에가 아예 뚫렸는데, 얘들아. 구름이! 아, 구름이도 들어왔어. 어떡해. 아니, 꼴찌야? 강일로 와. 올 수 있어. 옳지. 똑똑이, 똑똑이. 잘했다. <laughs> 잠깐만. 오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아니, 잠깐.